예전부터 구독자분들이 한 떡볶이집을 입모아 추천해주셨는데요. 이 집은 떡볶이에서 무려 파인애플 맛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또 어느 분은 일주일에 3번씩 먹을 정도로 너무 맛있다고 극찬하시기에 저도 호기심이 생겨 한번 방문해봤습니다. 위치는 신도림 테크노마트 푸드코트에 있는 동그리 떡볶이라는 집으로 사장님 내에 두 분께서 운영하고 계시고 매장 옆에 서너 명 정도 앉아 먹고 갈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메뉴에는 떡볶이, 튀김, 소시지, 과일 주스 등이 있고 다양하게 세트 구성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는 간단하게 떡볶이 중짜에 튀김, 딸기 생과일 주스 조합으로 주문했는데 가격은 단돈 8,000원이더라고요. 그리고 주문 즉시 판에서 떡볶이를 퍼담아 주시고 또 즉석으로 과일을 갈아 주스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때문에 잠시 오디오가 고르지 않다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사장님, 여기서 장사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엄청 오래되셨네요.
그리고 사장님께 정말 떡볶이에 파인애플이 들어갔는지 여쭤봤는데요.
혹시 양념에 파인애플이 들어가나요?
자, 이렇게 음식을 받아서 세팅을 해봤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보려 했는데
감사합니다.
사실 식당 리뷰를 하다 보면 이렇게 사장님들께서 서비스를 해주시는 경우가 가끔씩 있거든요. 근데 그 마음이 너무 감사하면서도 또 괜히 죄송한 마음이 들어서 무조건 따로 내주신 음식까지 계산을 하고 오는 편인데요.
저희 소시지를 4개나 서비스로 주셔가지고 그냥 계산해주세요, 소시지. 아, 너무 죄송해서요. 저희 뭐 얼마나 <laughs> 먹었다고 서비스까지 주세요.
같으면 우리가 안 좋지.
네, 계산해주세요.
돈 받으면 안 되지.
네, 이후에도 10분가량 사장님과 씨름했으나 최초로 결제에 실패했습니다. 사장님께서는 정말 고맙고 좋은 마음으로 주신 거라며 좋은 마음으로 받으면 된다고 한사코 거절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농담으로 뇌물이 아니기 때문에 리뷰는 솔직하게 하겠다고 말씀드렸더니 호탕하게 웃으시며 당연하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무튼 이제 바로 파인애플 떡볶이 리뷰해 보겠습니다. 먼저 구성에는 밀떡, 어묵, 계란, 대파까지 들어있고 양념은 약간 무거운 듯한 걸쭉한 농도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떡부터 한 입 먹어봤는데요.
우와, 이런 느낌이구나. 아니, 여러분, 먹자마자 파인애플 특유의 새콤한 단맛과 향 있잖아요. 그게 싹 올라와요. 너무 신기하다.
사실 떡볶이에 파인애플 맛이 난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떡볶이랑 파인애플이랑 같이 먹는 게 아닌데 어떻게 떡볶이 자체에서 파인애플 맛이 나지 싶었거든요. 근데 정말 먹자마자 첫 맛에 파인애플 특유의 새콤한 단맛과 향이 툭 치고 올라오고 곧이어 우리가 아는 그 떡볶이의 매콤달콤한 맛이 싹 퍼지는데 뭔가 이색적이면서도 익숙한 맛이라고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첫인상은 맛있다라는 느낌보다는 오, 신기하다, 독특하다라는 느낌이 강했는데 먹다 보니 파인애플 특유의 새콤한 맛과 고춧가루의 매콤함 그리고 어딘가 여운 있게 느껴지는 단맛까지 묘하게 잘 어우러져 계속 당기는 맛에 손이 멈춰지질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후에 사장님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 집 떡볶이의 또 다른 비법은 바로 흑설탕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 맛이 어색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어우러져요.
덕분에 파인애플의 단맛과 흑설탕의 단맛이 어우러져 보다 단맛이 풍부하게 느껴지는 편이기 때문에 이 집 떡볶이를 드신다면 꼭 단맛에 집중해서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당연히 파인애플의 새콤함을 좋아하지 않는 분들에겐 추천드리지 않겠죠?
그리고 딸기 생과일 주스는 과일의 신선함이 그대로 느껴지는 달달 상큼한 맛이 좋았고 소시지는 종류별로 맛이 달라서 취향껏 골라 먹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장님께서 더 맛있게 먹는 꿀팁을 전수해 주셨는데요.
아까 사장님께서 계란을 으깨가지고 떡볶이 국물에 비벼서 만두를 찍어 먹으라고 하셨거든요. 와, 이렇게만 먹어도 진짜 맛있겠다.
사실 떡볶이에 으깬 계란 조합은 맛없을 수 없는 조합이라 서둘러 먹어봤는데요.
<laughs> 맛있네.
이 집만의 특제 떡볶이 양념에 계란의 고소함, 만두튀김의 기름진 맛과 바삭한 식감까지 더해지니 맛의 완성도가 확 높아진 느낌이 들더라고요.
오, 이 집 좋은데?
그리고 만두 대신 김말이 조합으로도 먹어봤는데 사실 튀김은 거들 뿐이고 떡볶이에 으깬 계란 조합에는 신발을 튀겨 먹어도 맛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계란 조합이 좋네요, 그냥. <laughs>
자, 이렇게 떡볶이에 튀김, 주스까지 다 해치운 뒤에 저는 또 바로 앞 가게에 바로 방문을 했는데요. 그 이유가 여기 동그리 떡볶이와 다음으로 보여드릴 또치분식이라는 집이 이 상간의 서열 1, 2위를 다투는 유명한 맛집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또치분식은 사실 떡볶이집이 아니라 오코노미야끼, 야끼소바 등이 메인 메뉴인데 이 집에서 파는 열잡채라는 메뉴가 떡볶이랑 비슷한데 떡볶이는 아니고 또 떡볶이처럼 너무 맛있다라는 구독자분들의 추천이 있어서 궁금한 마음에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혹시 열잡채는 어떤 메뉴예요? 떡볶이예요?
비슷하겠지만 좀 맛은 좀 틀려요.
고춧가루로 맛을 내고 소량의 떡이 들어가긴 하지만 주재료는 당면이라 떡볶이가 아닌 말 그대로 매콤한 잡채라고 설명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과연 어떤 맛일지 궁금해 치즈가 추가된 치즈 열잡채를 주문해봤고 같이 먹을 베이컨 오코노미야끼와 타코야끼도 추가했습니다.
오코노미야끼가 너무 궁금했어요.
오코노미야끼에는 이제 치즈도 들어가고
아, 치즈도 들어가고.
그러면 좀 틀리지.
네. 아유, 감사합니다. 와, 맛있겠다.
자, 이게 바로 열잡채라는 메뉴고요. 약간의 떡과 어묵, 당면, 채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난생 처음 보는 메뉴에 궁금해서 바로 한입 먹어봤는데요.
오, 매콤한데? 와, 근데 이거 진짜 매력있다. 익숙한 듯 처음 먹어보는 맛이에요.
아무래도 들어간 양념 자체가 한식에 주로 사용되는 재료라서 맛의 뉘앙스는 우리가 흔히 먹는 고춧가루, 설탕, 후추, 조미료 등의 조합으로 익숙하게 느껴졌지만 이 메뉴 자체로만 말하자면 한 번도 경험해본 적 없는 새로운 메뉴라고 표현할 수 있겠더라고요.
약간 곱창볶음 같은 맛인가요?
아, 비슷한 것 같긴 한데 아니에요. 익숙한 맛인데 새로워. <laughs>
굳이 비슷한 음식을 찾자면 약간 곱창볶음과 떡볶이의 중간쯤 되는 맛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고 가장 중요한 점이라면 절대로 한국인이 싫어할 수 없는 맛이라고 확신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고춧가루의 매운맛과 후추맛이 강한 편이라 전체적으로 매콤 칼칼한 맛이 지배적인 편이더라고요. 그래서 매운맛을 덜어내고자 이번엔 치즈도 곁들여서 먹어봤는데요.
음, 치즈랑도 잘 어울리네.
치즈의 고소 느끼함이 매운맛을 한결 잡아주어 덜 자극적으로 먹을 수 있었습니다. 참고로 저는 오리지널 맵기로 먹었는데 신라면 이상의 맵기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취향에 따라 맵기 조절이 가능하다고 하니 매운맛 잘 못 드시는 분들, 더 맵게 드시고 싶은 분들은 이 점 꼭 참고하시길 바라요. 그리고 이번에 떡도 한 입 먹어봤는데요.
아, 근데 떡을 먹으니까 또 약간 떡볶이 느낌도 있네요, 확실히.
아니 정말 신기한 게 떡과 어묵을 먹으니 독특한 감칠맛이 있는 떡볶이를 먹는 느낌도 들더라고요. 단순히 곱창볶음처럼 볶음 요리에 들어간 떡사리를 먹는 느낌이 아니라 정말 떡볶이의 뉘앙스가 느껴졌습니다.
아주 팔색조의 매력이 있는 메뉴입니다. 근데 무엇보다 당면이 제일 맛있긴 하네요.
확실히 떡볶이보다는 열잡채라는 이름이 더 잘 어울렸는데 그 이유가 당면을 후루룩 하고 먹었을 때 느껴지는 양념맛과 식감의 완성도가 가장 높더라고요. 그리고 솔직히 떡은 주재료가 아니라서 그런지 양념은 잘 배어있지만 떡 자체만으로는 그다지 맛있다고 말하기는 어려웠습니다.
떡은 질긴 편이긴 하네요.
그리고 제가 오코노미야끼 타코야끼까지 같이 주문한 이유가 이 집이 이 맛집들로도 굉장히 유명하더라고요. 실제로 오픈하자마자 대부분의 사람들이 오코노미야끼를 주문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 직접 먹어보니 그 이유를 단번에 알 수 있었습니다.
치즈의 고소하고 짭짤한 식감이랑 아삭아삭한 양배추의 식감, 그리고 짭짤한 이 베이컨의 합이 미쳤습니다.
거기에 달달한 데리야끼 소스, 고소한 마요네즈까지 더해주니 정말 빈틈없이 꽉 찬 맛이 느껴지더라고요. 웬만한 오코노미야끼 전문점보다 더 맛있었습니다.
근데 거기서 신의 한 수는 바로 이 치즈라는 거.
앞서 보셨다시피 치즈를 따로 녹여 올리는 게 아니라 철판에 같이 구워주셔서 치즈가 누룽지 마냥 바삭하게 눌러붙어 있는데 그 덕에 치즈의 느끼하고 고소한 풍미가 더욱 폭발적으로 느껴지더라고요. 정말 치즈의 감칠맛이 다 했다라고 말하고 싶을 정도로 치즈의 존재감이 돋보였습니다.
아니 사실 오코노미야끼 먹다가 느끼함이 열잡채를 먹으려고 했는데 안 느끼해. 무슨 일이야? <laughs>
오히려 열잡채의 매운맛을 오코노미야끼가 싹 잡아주어 물리는 느낌이 없더라고요. 어찌됐든 두 메뉴의 합이 좋다는 건 증명되었습니다.
와, 잘 어울린다. 아, 역시 마요네즈 베이스의 빨간 양념은 진짜 맛없을 수 없는 조합인 것 같아요.
그리고 타코야끼는 딱히 불편한 점 없이 무난히 맛있는 편이더라고요.
그래도 제 입맛에는 오코노미야끼가 진짜 최고입니다. <laughs>
참고로 타코야끼 또한 소스 맛이 너무 강하지 않아서 열잡채에 곁들여 먹기 딱 좋았어요. 자, 이렇게 오늘은 신도림 테크노마트 푸드코트의 이색 떡볶이 맛집들을 털어봤는데요. 또치분식의 열잡채는 쉽게 맛볼 수 없는 이색 메뉴와 조합들로 궁금하신 분들은 드셔보셔도 좋을 것 같고, 동그리 떡볶이는 파인애플의 새콤함이 녹아든 색다른 떡볶이를 맛보고 싶을 때 한 번쯤 방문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무엇보다 두 집 모두 가성비가 좋은 편이라 근처 들릴 일이 있으시다면 가볍게 방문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또 나만 아는 이색 떡볶이 맛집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안녕!